야, 집 좋다. 아니, 안녕. 와.
웬일이야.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와. 고양이도 있네. 어이구. 화면 나와도 돼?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장기자랑? 노래? 춤?
이거 애기 팬다.
어. 애기 팬더야. 어이구야. 너 나랑 좀 닮은 거 같다, 근데? <laughs> 아이고, 몽이야. 우리 집으로 갈까? 응? 아! 안녕. 아니, 안녕. 아니, 안녕. 야, 집 좋다. 아니, 안녕.
좋아요.
안녕. 야, 이게 누구야? 안녕. 안녕. 들어가 버렸어. 야, 집 좋은 거 보소.
이거 냄새 많이 나지?
와, 저 딸이. 와, 애들 장난감 봐. 세상에나. 안녕. 아이고, 넘어져, 넘어져.
잘 가라고 자라 호텔에서 샀어.
안녕. 하나, 선물부터 줘야 기분이 좋잖아.
네. 네.
<laughs> 선물, 아, 아니야, 아니야.
같이 쇼핑하러 왔어?
이거 뭔지 한번 봐봐.
네.
좋아하면 좋겠다.
왜? 어, 우와!
어, 어.
대박!
괜찮아?
귀엽다. 아니 이거 애들 뭐, 나 이거 너무 마음에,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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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
이거. 귀엽다. 어.
어. <laughs> 마음에 들어?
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뭔데?
어, 마음에 들어?
이거 주문은 아는 거야?
어,
어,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좀 작은 건 아니야?
어, 어, 소주잔인데 애들도 그냥 음료수 담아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오메, 진짜 귀여워.
어.
고마워요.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하은이. <laughs> 어, 귀엽지?
와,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어, 야, 이 차린 거 봐.
아, 이거 잘 쓸게요.
어, 잘 써. 야, 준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와, 난리 난다, 난리 난다.
웬일이야.
와.
이야, 진짜 이쁜데, 이거?
야, 하은이 잘 사는구나. 어?
언니 해줄게.
하은아, 뭐, 뭐 남는 일 없니? <laughs> 고양이도 있네. 어이구, 냄새 맡아.
여기는 내 자리야.
아이고, 애기들이 그냥. 안녕.
세상에. 어, 네, 그
어이구, 이뻐. <gasps> 세상에, 너 왜 이렇게 이쁘냐? 어, 나, 오두두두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고양이 도망감.
이거 위, 이거 잠자리.
어, 어, 잠자리야.
이거 가짜요.
가짜 잠자리야. 어우, 너 잘생겼다. 어우, 왜 이렇게 이뻐? 화면 나와도 돼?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장기자랑? 노래? 춤?
그림.
그림? 어유, 그림 그린 거 있어?
아, 그래, 한번 한번
삼촌 보여줄 수 있어? 어딨어?
너무 예쁘다.
음.
나 처음 보는 것 같아. 너무 애기들.
이야, 그림 보러 가자. 이야, 여기 완전 비밀의 방이네. 이야, 무슨 그림 그렸죠? 이야, 이게 뭐야? 김은아, 김은아 이름이야?
네.
이야, 김강인이 동생이야? 어이구야, 잘 쓴다. 이게 누가 그렸어?
내가.
이야, 캐릭터 너무 잘 그렸다. 이게 무슨 캐릭터예요?
아니, 이미 열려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얘가
이거 그거다, 그거. 도마뱀? 카멜레온?
아, 아니.
카멜레.
카멜레온 맞아. 와, 삼촌이 잘 알지.
여기에다가 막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우와.
이거 원래 선반이야. 이케아에서 판 선반인데 내가 책상처럼 다리 해가지고 만든 거야.
그거는 뭐야? 와, 핑크?
왜? 어, 아 이거
여기는 뭐야?
티네핑?
어, 열어봐봐.
그게 뭐야?
어머.
아우, 귀여워. 야, 그림 그린 거 봐.
여기 반을 나눌 수 있는 치수로 이것도 주문하고 붙이고.
아유, 세상에. 에이 비 씨 디. 어머, D를 거꾸로 썼네.
아, 진짜.
<laughs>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그렇게 넘어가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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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완전 비밀의 방이야.
침대로? 비밀방이다. 계단이네, 여기.
너무 이쁘다. 야, 세상에.
너무 좋다. 이건 누구 침대야?
이 층 침대네?
누구 침대야, 이 층은?
우와, 미쳤다, 미쳤어.
아, 진짜?
이게 어제는 내
은하 침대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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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친다, 내려와. <laughs> 은하랑 강인이야? 강민이?
강민이.
어, 은하랑 강민이. 아빠가 김씨야? <laughs> 아버지, 아버지가 김씨네. 어. 아버지는 어디 갔어?
나갔대, 나갔대.
나갔어? 어, 그래, 그래. 야, 야, 이런 집에서 살려면은 얼마나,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
야, 여기 뮤지컬 룸이야?
<gasps> 고양이. 고양이 너무 이뻐. 안녕.
어머, 고양이 너무 예쁘다.
안녕. 고양이는 날 좋아해.
못생긴 애들 좋아하나 보다.
<laughs> 고양이는 날 좋아해. 고양이는 은하도 좋아하나요?
이거 아기 벌, 애기
어.
푸바오야?
팬더.
<gasps> 푸바오야, 푸바오.
애기, 이거 애기 팬더.
오, 애기 팬더야. 어이구야. 너 나랑 좀 닮은 거 같다, 근데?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야, 그러면 돋보가 보이지 않아?
아닌가? 아니, 좀 닮았다. 나 어릴 때 저렇게 생겼었는데. <laughs> 어? 안방 구경해도 돼? 오, 야,
아, 여기야?
이게 원래, 야, 내가 아까 하은이한테 들은 걸 얘기해줄게.
미쳤다.
원래 여기가 안방 문이야.
어.
여기가 원래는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오, 야. 어, 이렇게 꾸며놓은 거구나.
근데 하은이가 이거를 여기에 파티션을 세운 거지.
와, 가벽을 세운 거야, 가벽을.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 또 있고.
어, 야, 이게 뭐야?
그리고 화장실도 굉장히 이 abroad 느낌이 나.
와, 와, 미쳤다, 진짜.
외, 외국의 어떠한 그 향기가 나. 어, 화장실에 나는 저 초록색.
이건 생화야? 생화는 아니구나. 응.
딱 봤을 때 그냥 화분보다 이게 나아요.
어, 오, 안방.
옷장이 방마다
아이고야. 좋아, 안방 좋아. 은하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laughs> 그래, 그래, 엄마가 좋아. 어. 아빠는 잘 안 해줘? <laughs> 아빠도 조금 좋아. 아이고야. 야, 은하야, 은하 너 이쁘다, 이쁘게 생겼다. 얘 그 말 많이 듣지, 이쁘다고. 어, 아이고야. 남자친구 있어? 남자친구는 없어? 아, 남자친구는 없구나.
여자친구는
여자친구는 있어. 유치원 다, 유치원 다녀? 어린이집?
유치원.
유치원 다녀? 은하 몇 살이야?
다섯.
다섯 살인데 왜 유치원을 다녀?
이런 페인트는 다 직접 했어요. 어, 여섯, 일곱 살까지만.
우와.
우와.
근데 이거 색이 너무
아,
강아지, 아 강아지래.
예쁘다.
와, 이게 무슨 고기야?
이거 트레이더스에서 스테이크 고기를 샀는데 괜찮을런지 모르겠어.
어, 어, 와, 스테이크. 야, 하은이 너, 야, 이쁘다, 하은아. <laughs> 야, 아, 그러게.
오빠, 나 결혼해서 어떡해?
아, 너무 아쉽다, 야.
어?
아, 은하도 너무 이쁘고, 아유.
어, 나.
내가 아까 은하한테 물어봤어.
뭐라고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하니까 엄마가 좋다가 바로 나오더라, 야.
나 애들한테 사랑 많이 받아.
어, 근데, 근- 근데 아빠도 좀 좋대.
나 되게 좋은 엄마거든. 아?
어,
나 되게 예뻐해, 예, 다정한 엄마라 가지고 애들 나 좋아해.
어, 어, 야, 씨. 은하 인기 많겠다, 야. 유치원에 남, 남자친구는 없대.
여기가 몇 평이야?
내가 물어봤어.
여기 몇 평이야?
어? 왜?
집만 해.
<laughs> 아, 형님, 약간, 형님 남편 같은데, 약간.
어, 정말이야. 우리 집만 해. 너무 주방이 우리 집만 해.
<laughs>
은하야, 여기 너무
남편, 아, 남편은 맞지.
어,
편하다.
아, 아니구나.
남편인데, 어, 어, 너무
여긴 남편이 아니었구나.
와.
편하다, 진짜. 와, 여기 view도 미쳤다리.
이야.
오랜만이야.
야, 내가
뭐예요 지금?
<laughs> 승현아, 잘 지냈어?
꽃병이 진짜 꽃이랑 비슷하구나.
생화야?
잘 지냈어?
생화야?
어, 뭐 하고 지냈어?
역시
오빠 요즘 유튜버예요?
어, 어, 나 요즘 촬영 잘, 많이
다른 세계의 내 남편이야.
아 진짜요?
하잖아.
아 이게 잠깐만 나, 나도 볼래요.
어, 예- 인터뷰 한번 해줘. 어,
그치?
우와 우와 우와.
응, 응.
다른 세계관의 나, 내
카메라가 어- 아 여기 있는 이거요?
어, 요거는, 요거는 요거고, 그 밖에 있는 거는 이제, 그 촬영하는 거지.
남편이야. 근데 원래 있던 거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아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어?
해방일지 어
뽀삐, 뽀삐, 뽀뽀, 뽀삐, 뽀삐, 뽀뽀. <laughs> 재밌지?
해방일지 잘 보고 있습니다. 응.
너 버렸니?
어, 내가 이렇게 살면서 뭔가 좀 계속 남기고 싶어서.
응.
나 이거 애들 간식 줄 때 얼마나 많이 다행이다.
음, 우리 부모님도 그렇고.
감성 넘친다.
음, 야, 여기 미쳤지 않냐, 이거. 와.
아, 하나 원래 주방이 어땠어?
고기 봐.
원래는 어땠어?
야,
여기까지가 주방이었어. 이 내가 원래 보여줄게.
난리 났다.
원래 주방 어땠는지.
어 그래 보여줘.
보여줘.
이거.
내가 단톡에 보내줄게. 아, 좋아, 좋아. 단톡에 보내줄게.
야, 너 왜 이렇게 애교가 많아? 응? 아유야, 세상에. 응?
뜨거운
오구야, 오구야, 오구야,
내가 내가 내릴까?
오구야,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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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나 바리스타.
어, 바리스타예요?
나 바리스타 강등권이야.
세상에. 몽이야.
바리스타 자격증을 심사하는 사람.
몽이야. 완전 애교쟁이네. 어구어구어구 물었죠?
소속은 월드커피 바리스타 협회.
세상에 애교쟁이요.
진짜요?
어휴, 세상에. 이쁘게 생겼네. 응?
나 소주 타서
어휴, 애교쟁이야. 어구야. 세상에.
나론이야 준차.
아, 그거 어, 그거 맛있더라.
준차. 나
어이구, 좋아.
지금 차 있어.
세상에.
원하면
몽이야, 어이구.
나도 밑에.
몽이 왜 이렇게 예쁘냐? 어?
아, 그래?
야, 어구야.
어, 라떼? 네, 라떼.
어메, 완전 애교쟁이네. 어?
했는데 얘가 이렇게 버튼 누르면 다 터지더라고.
표정 봐.
어, 신기해.
아구, 좋아. 어, 어,
진한, 너무 진한가?
아니야, 아니야.
세상에.
내가 여기에다가 수조를 다 싱크대 밑에 다 연결해놔가지고
몽이야, 근데 너 살 좀 쪄야겠다. 응?
어.
어구, 좋아.
물이 자동으로 버려지고 깨끗한 물이
어구, 좋아.
강남.
자동으로 그래서 알아서 걸레 말리고 알아서
어구, 좋아. 어구, 좋아. 팡팡팡, 궁디 팡팡. 아구, 아구, 아파. 아구, 아파.
내가
아, 아파, 아파. 아구, 아구, 아파, 아파.
따뜻한 아메리카노 또 누구?
아이고야. 너 깨무는 거 좋아하는구나. 세상에.
아메리카노 아이스 라떼?
아유, 애교쟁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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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laughs> 에, 깨무는 거 좋아하는 거 봐. 에, 아,
난 너희들 결혼할 때도 축하해주고 싶어.
응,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몽이야. 우리 집으로 갈까?
그냥 나는 어,
응? 아! 아, 이빨 자국 봐. 아,
그러네, 못하네.
마음에 드는 남자?
이쁘다.
우리 회사에
어구야. 이건 봤어?
미팅해주면 안 돼요?
어, 미팅?
이 대이로?
몽 이쁘네. 응? 음.
아, 근데 미애가
Welcome to my house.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내가 좀 치웠지.
오랜만에.
어, 어떻게 좀 구경 좀 하세요.